네, 뭐 아침 식사는 단출하고요. 미국 사람들은 뭐 아침 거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정도도 먹으면 좀 챙기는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는 여기다 우유를 좀 더 부어요. 이렇게 퍽퍽하기 때문에 양 많은 걸로 하고, 그리고 달걀 2개 삶은 거 소금이랑 딱 해서 간단하게 먹는데 이렇게 먹어도 배가 부르더라고요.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오늘 이제 자동차 고치러 가야 될 것 같고요. 부품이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일단 차를 맡겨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더 있고 싶거든요. 솔직히 얘기해서 너무 편하고 <laughs> 인생 최고의 호스텔이었습니다. 내일까지 이제 딱 있으면 일주일 있는 거거든요. 7일. 한번 생각해 보려고요. 여기 있으면서 진짜 일단 센트로 지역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더 가보고 싶고, 며칠 한번 저녁마다 가면서 거기는 레스토랑도 한번 가보고 싶고, 여기 물가가 너무 좋아요. 산미겔보다 여기가 더 좋아. <laughs> 분위기도 더 좋고, 거기는 약간 고풍스러운 분위기라면 여기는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또 굉장히 고풍스럽고 고급진 곳도 있고 다 같이 이제 섞여 있다는 느낌? 그리고 굉장히 커피숍이 많아요. 커피숍 많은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이제 늘 이제 스타벅스 가서 스타벅스에서 빠른 와이파이, 이렇게 검증된 와이파이를 이제 영상을 여기서 호스텔에서 와이파이 너무 느려가지고 못 올리고 거기 가서 올리거든요. 다른 커피숍 갔다가 거기랑 여기랑 똑같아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날 커피숍 두 개 갔, 두 번 갔어요. <laughs> 스벅 간 거지. 왜냐면 너무 느려가지고. <laughs>
Thank you.
Enjoy your day. <laughs>
Hasta luego, amigos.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권유로. <laughs> 갑자기 여기 이제 거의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여기 먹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여러 가지 소리가 오케스트라처럼 납니다.
Muchos suenan como una orquesta.
Oh my god. <laughs> Mamma mia.
¿Es horquilla?
Yeah.
Delantera de este lado es el de este.
일단은 다 알아들었어. 다 알아들어가지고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돈이 얼마나 드느냐 관건입니다. 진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차 뭐 손볼 데가 한두 군데겠어요. 진짜 12년 된 차인데. <laughs> 와, 누가 지금 하고 있어. 이쪽도 뺐어요.
여기 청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Cuánto cuesta?
Ah, precio.
300페소? 오케이.
¿Sí?
야.
Ok.
아, 일단은 핸들 박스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뜯어봐야 돼. 뜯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되게 큰 돈 나가는 걸 거예요. 기어박스를 핸들 박스 바꿔야 되는 그런 문제라서 아, 이게 진짜 이게 큰 돈이 나가는 거네. 이거는 그냥 안고 가야겠네요. 여행 끝날 때까지, 남미까지, 아르헨티나까지. 그리고 생각보다 뭐 금액이 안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300페소면 23,000원? 이 정도밖에 안 나와서. 네, 지금 12년 된 차가 한 4만 킬로 뛰니까 조금 잡소리가 나가지고 잡소리 잡으려고요. 뭐 이것저것 청소하고 있고 손보고 있습니다. 또 조이고 기름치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리플을 보다가 제가 중국 투자를 장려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중국에 뭐가 터지면은 이 사람은 망한다. 왜냐면 친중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사람은 이게 있어가지고 제가 얘기를 정확하게 드릴게요. 정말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영상이 많다 보니까 뭐 다들 챙겨보는 것도 아니니까 저는 중국 투자를 모두 다 작년에 다 정리했어요. 작년에 정리를 했고 그리고 버핏도 올해 초에 거의 다 정리했죠. TSMC까지 단타 쳤잖아요. 다 팔아버리고. 그래서 저나 버핏이나 중국 주식 다 정리한 그런 상태고 제가 먼저 정리했죠. 예, 그런 상태고 저는 중국 주식은 투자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계속 드려왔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그 중국과 미국이 전쟁을 하게 되면 미국이 중국을 이렇게 경제제재 할 거 아니에요. 무역제재, 금융제재. 그러면 중국 기업들이 정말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중국 투자는 굉장히 risky하다. 그리고 버핏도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놓고 제 생각하기에는 중국 주식들을 다 정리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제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드려왔던 부분이고, 그래서 중국 주식은 특히 이제 미국에 상장된 ADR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요, 가능하면 빨리 정리하세요. 위험합니다. 이거는 뭐랄까, 만약에 전쟁이 터지게 되면 금융 제재 같은 걸 하잖아요, 미국이. 그러면 상장돼 있는 중국 주식들 거래 정지시켜 버릴걸요? 이게 비슷한 경우가 뭐냐면 러시아예요, 러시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치고 나서부터 러시아에 상장됐던, 미국에 상장됐던 러시아 주식들 있잖아요. 뭐 ADR 같은 거, 이런 것들 다 거래 정지시켜 버렸거든요. 다 휴지 조각 됐거든요. 그것만 생각해도 그게 언제 일어났냐면 작년 초에 있었거든요. 3월에? 3월, 4월에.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그거를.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제가 중국 주식 투자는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되게 아깝긴 해요. 왜냐하면 중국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크고 내수가 크고 발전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이 굉장히 많고, 또 해외 그런 뭐랄까 경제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내수로만으로도 이렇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리고 내수와도 굉장히 현지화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똘똘한 기업들도 많은데 그런 기회들을 놓친 건 참 안타깝긴 해요. 근데 risky한데 꼭 risky한 나라에 투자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돈을 벌기 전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자산을 지켜야 돼요. 그리고 이제 화웨이라든가 ZTE라든가 그 통신 기업들 있잖아요, 중국에. 이런 쪽들도 무역전쟁 났을 때 경제 제재 했거든요, 그 트럼프가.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주가가 한 반토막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랬던 적도 있고, 그냥 제재만 했다면 나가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중국에 투자할 만한 괜찮은 기업들은 첨단 기업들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첨단 기업들은 미국이 정조준하고 겨냥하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 보고 있고 CIA라든가 FBI 보내서 계속해서 지금 체크하고 모니터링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주식은요 굉장히 위험하다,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중국 주식을 적어도 올해는 한 번도 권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예 채권 투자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채권은 투자를 하면 좋은 게 지금 채권 가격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서 만기까지 갖고 가면 미국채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개이득이다, thank you다, 이 얘기를 제가 지난 영상에도 들어왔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 단 문제는 뭐냐면 TMF라든가 그 레버리지 실어서 금리에 베팅하는 그런 종목들, 그런 것들을 제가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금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건 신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준금리를 올리든 내리든 시장금리는 다르게 간 경우가 상당히 많고 반대로 간 경우도 있고, 기준금리를 따라가는 기준금리가 어떻게 방향을 잡으면 시중금리가 따라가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막 몇 개월, 6개월, 7개월 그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아시다시피 이제 TMF 같은 경우에는 그 레버리지 상품이잖아요. 레버리지 상품은요, 1% 아랬다, 오늘 1% 오르고 내일 1% 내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게 반복이 될 때마다 오히려 그 평가금이 줄어듭니다. 줄어들고, 그 통계적으로 보면 그 고금리가 지속이 되는 기간들을 9개월 정도로 보거든요. 그러면 피벗이 돼야지 여러분들이 채권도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 이 그 TMF, TLF, TMF 요런 ETF들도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9개월 동안 기다린다고 생각해보세요. 아직 이제 금리 고점 오지도 않았고 더 올릴 가능성도 있는 지금 상황이고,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야시 그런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이 9개월을 한번 견딘다 생각해보세요. 아마 TMF 투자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야, 9개월 뒤에 내 금리가 피벗인데 내려간대. 그때까지 내 TMF는 잘 살아있을까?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금리를 제가 이야기한 대로 기준금리를 6%까지 올리게 되면 거의 이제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진짜 불장난이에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사람들이 너무 이제 금리 베팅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는 계속 이야기를 드려서 이제 뭐 그런 불장난 하는 분들 안 계시겠지만, 이거는 정말 가스 스테이션 있잖아요. 가스 스테이션에서 <laughs> 불장난하는 거랑 똑같아요. 터진 거야 그냥. 야, 이거 진짜 무서운 건데 사람들이 이걸 몰라. 아무튼간에 시중금리라는 거는 FRB의 그 기준금리를 언젠가 따라가는데 그 따라가는 속도가 지 마음이에요. 그냥 거의 뭐 코스톨라니의 개처럼 이 제 주변을 맴돌긴 맴도는데 다가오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진짜. 그리고 제가 지금 차트를 한번 보고 있는데 3년 동안 마이너스 90%예요, 90%. <laughs> 60불 됐던 게 지금 6불 정도 됐거든요. 야, 씨. 정말 무섭지 않나요? 19분의 1, 10분의 1 토막? 진짜 어마무시한데? 거의 ELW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쭉 빠졌기 때문에 못하는 사람들은 거의 이제 죽어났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제 구독자분인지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리플을 다신 분이 계세요. 전재산을 다 넣었다고 하셔가지고, 야, 진짜 이렇게까지 심각한 줄 몰랐네. 저는 이제 채권 ETF는 안 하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진짜 무서운 건 아니까 금리 베팅을 왜 해? 에휴. 게다가 지금 재무부가 그 10년물 국채 비중 늘린다고 했잖아요. 요것도 시중금리를 또 올라가게 만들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게 와, 씨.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기준금리가 그냥 이 상태로 스테이 한다고 쳐봐요. 내년 동안, 내년까지. 근데 10년물을 계속 올리게 되면 시장금리는 더 올라가게 될 것이에요. 그러면 TMF는 더 빠지게 될 거예요. 5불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상황이면. 그리고 만약에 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대부분 뭐 다들 신경 안 쓰시겠지만 <laughs> 근데 상업용 부동산이 턱 터지잖아요. 그러면 경기 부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돈 풀고. 그러면 미국 정부가, 재무부가 또 채권을 발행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뭐 경기 부양하려면, 돈을 풀려면 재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재원을 어디서 구하냐? 채권에서. 채권을 팔아서 돈을 이렇게 마련하게 될 것이죠. 그러면 채권 물량이 또 쏟아진 거야. 또 1조 달러가 또 쏟아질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채권 금리, 특히 10년물 금리가 또 튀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시장 금리가 튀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TMF는 더 힘들어진 거야. 가만히 있어도 가랑비 젖듯이 이렇게 젖는, 빠지는 게 TMF인데 지금 상황이 별로 녹록하지 않아요. 지금 경제가 좋아질 가능성이 별로 없어. 그 얘기는 뭐냐면 금리가 내려갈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거죠.
지금 만약에 금리를 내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안전자산 현상이, 자산 선호 현상이 생겨나가지고 사람들이 채권을 산다고 쳐봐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모든 문제가 채권에서 생겼잖아요. 부동산하고 양 두 곳에서 생겨났는데 사람들이 채권을 사고 싶겠어요? 채권이 문제가 생겼는데. 그리고 신용등급도 내렸잖아요. 미국의 신용등급. 왜냐면 채권을 너무 많이 발행을 했기 때문에. 그럼 저 같아도 이 집 채권을 안 사. 아무리 5%를 주고 나중에 6%를 준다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더 채권 금리를 올려가지고 더 할인해서 덜 값으로 전 세계에다 팔고 싶겠죠. 근데 지금 자국 내에서도 미국 채권은 사람들이 잘 안 사요. 예전에는 미 재무부가 이제 채권을 발행하게 되면 한 50% 정도는 자국 내에서 해결됐거든요. 지금은 30%대, 30%대 사람들이 안 산다는 얘기예요. 그거 가지고 해외에다가 이제 팔고 있는데 해외에서도 중국도 안 사고 일본도 그냥 지지무진하고 유럽은 팔고 있어. 그럼 한국도 아마 팔고 있지 않나? 한국은 잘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들도 한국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 채권은 정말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상태고, 뭐 재닛 옐런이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올해 총선이나 중간선거나 내년에 대선을 앞두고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막 얘기하는데 그 방법 좀 알면 저 좀 알려주십시오. 제보 좀 해주시고 제 이메일 주소 본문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좀 알려주세요. 저도 알고 싶습니다, 진짜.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TMF라는 거는요, 단타용이고요, 투기꾼용이고 1주, 2주짜리 단타용이고 buy and pray를 해야 됩니다. 사고 나서 기도해야 하는 그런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절대 손을 대서는 안 되는 종목입니다. 트레이더들도 거의 손 안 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마시고요. 미국 채권이 안전하지 않습니다. 만기까지 가져간다면 안전하겠지만 물론 10년 동안 가져가게 된다면 화폐에 대한 그런 가치는 떨어질 수도 있고 또 환율에 대한 그 문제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근데 너무 미국이란 나라를 믿지 마시고 중국이란 나라도 믿지 마시고 그 둘 사이도 믿지 마시고 믿을 건 달러밖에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TMF 같은 거 하시면요, 여러분 노년에 이렇게 폐지도 줍고 다닐 수 있어요. 진짜 여러분 소중한 자산은 안전하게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잘 운영하세요. 네. 잠깐 나온 사이에 뭐 구리스 같은 거 바른 흔적도 있는 것 같고, 이거 없었는데? <laughs> 얘가 과카몰리면 너무 좋은데 의외로 과카몰리보다는요 이게 많아. 이게 엄청 매운 거거든요. 청양고추의 20배 매운 거예요. <laughs> 조심해야지. 조심해야 돼 이거. 위험해 위험해. 음식이 나왔습니다. 국물 김치꼬치 그 국 같은 느낌이고, 요거는 소고기예요, 소고기. 요거는 이제 콩. 콩은 요거는 코스트코에 파는 그런 깡통이고, 얘 무서워네. <laughs> 빨리 따뜻할 때 먹어야겠어요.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가을 바람이 너무 좋긴 한데 와, 생각보다 고기 잘 굽네. 와, 너무 맛있다. 이 국은 진짜 생긴 게 완전 시금치국인데 되게 신기하다. 시금치국 한 40%? 조금만 더 짠맛이면요 완전 시금치국이에요. 와, 이거 대박인데? 식감하며 색깔하며, 와, 이거 보세요. 진짜 완전 시금치국이에요. 지금 완전 시금치국. 이거는 생각보다 안 매워요. 이게 묽게 탄 것 같아요. 그치? 대신에 여기다가 고수를 넣고 약간 뭐 레몬 같은 그런 걸 넣었는데 먹을만 합니다. 좀 빡빡한데 이 국물이야 시금치 국물에 먹으면 딱 좋아요. 와, BTS다. BTS. BTS 맞네. 맞네. 여기 보면 옷들이 이게 6,500원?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저렴하죠. 와, 이 위에 보면 후드티도 7,000원 안 되는 가격이야. 진짜 저렴하게 저렴하다. 입기는 뭐하지만 저렴하네요. 아직 차가 다 안 돼가지고요. 여기 중에 커피숍이 있어서 찾아왔는데 이쁘장하다. 오, 라떼 한 잔 마시면 딱 좋겠다. Hola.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Gracias.
¿Azúcar?
아, no, no, no.
Ok.
아, 와이파이?
Sí.
아,
A ver.
딸내미 너무 이뻐요. 와이파이가 틀려가지고. 아. 아, gracias. <laughs> 한 초등학생 되는 것 같은데 너무너무 귀엽지. 딸내미 삼고 싶네. <laughs> 제가 고양이 좋아하는 이유가 뭔가 딸내미 같아요. 그래서 고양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원래 안 그랬는데 작년부터 그래요. 작년부터. 뭐 작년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 떠날 때 이제 헤어졌던 여자친구가 약간 고양이랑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또 딸내미 같고 12살 차이 났거든요. 그래서 더 그랬던 느낌도 좀 있고. 응. Gracias. 예. <laughs> 아이.
예를 들면은요. 지금도 로마 카톨릭.
아이고, 이고. 야, 소리가 나나 안 나나 봅시다. 진짜 긴장되는데. 아, 요 소리는 난다. 이거는 고칠 수가 없어. 이거는 자기들 말로는 부품을 멕시코에서 구할 수가 없대요. 요거를 아마 도요타 센터에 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일단 브레이크 소리는 잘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브레이크 제가 듣기로는 브레이크 패드는 괜찮은데 브레이크에 뭐지? 먼지 같은 게 되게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닦아냈다고 하고 브레이크 패드는 아직 많이 남아있대요. 천만다행이야. <laughs> 내년 3월까지 잘 버티길 바랄 뿐인데 먼지가 왜 많이 들어갔지? 근데 엄청나게 제가 여기저기 많이 다녔잖아요. 비포장도로도 많이 다니고, 이제 비포장도로는 좀 이렇게 지양해야겠어. 이렇게 700페소나 냈잖아. 되게 중요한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심각한 문소리는 아니고, 저 철판 덜렁거리는 소리라서 괜찮은 것 같아. 그냥 그럭저럭.